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이거 말로만 설명해드릴 건데요. 진짜 진짜 액괴 같죠, 완전. 물론 진짜 액괴가 들어가긴 했지만요. 진짜 액괴 같죠?
이거 진짜 액괴 했다가 진짜 액괴 진짜 액괴 다 녹여.
잠시만요. 야야야야, 내 그 말했어.
진짜 액괴 다 녹여가지고 섞으면 끝.
야! 야.
<laughs>
나 이거 더 만든다, 나.
근데 어차피 섞을 거야.
네, 이거 만드는 방법은 아까 전에 저 못된 애가 말한 듯이 그냥 물에다가 에고고
나 못된 애 아니거든? 에고고.
에고고 에고고 이 우유병 액체 괴물을 소량, 아니 소량은 아니고 그냥 적당량? 저는 근데 소량을 넣었어요. 왜냐면 제 친구 거이기 때문에.
야, 이거 거대 액괴 만드는 걸로 올려도 돼, 이거?
그 통으로?
어.
같이 만들어.
내가 깨끗이 닦을게.
알았어. 그럼 대신 같이 만들어.
어.
거대게. 네, 죄송.
일단 내가 찍고 있을게, 밖에서.
아, 같이 만들어. 같이 찍어. 같이 찍고 기다려줘, 약간.
알았어. 일단 준비를 조금만 해놓을게.
일단은 일단 요렇게 소량 넣어주시고 물 탄 다음에 그다음에 딱풀을 넣어줍니다. 딱풀 엄청 소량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 그러시면 완성이에요. 손에 안 묻죠? 아니, 묻죠? 저는 약간 묻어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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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탱글 하죠? 근데 이거 약간 맨 처음에 만들었을 때만 이렇게 손에 묻는 거지 시간 지나면 안 묻어요. 제가 이거를 영상을 두 번이나 찍었었는데 둘 다 영상이 끊겼어요. 한 번은 그 배터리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배터리가 빠졌고 또 한 번은 제가 모르고 이렇게 거치대 이렇게 쓰러졌어요. 폰이 고정하다가 모르고 그 전으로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그걸 눌러버려가지고 끊겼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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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요렇게 우와 정말 잘 흐르고요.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제 친구한테 말했듯이 거대기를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초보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액괴거든요.
완전 탱글탱글하다. 그죠? 아무튼 제 친구 일단은 만들어. 일단은 초보자분들이 막 딱풀 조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다 알 수 있는 시간을 갖는 액계고요. 이거 정말 초보자들한테 강추해드립니다. 근데 양조절 정말 신중해야 돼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뭐 이런 것도 체험해보시는 것도 좋으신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이.